이제 뭐 하냐면은 이 주년 때 바라는 점, 이 주년 때 바라는 점 할 거임.
레흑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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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흑홍.
뭔 레흑홍이야. 보임? 자, 시월 삼십일일에 드디어 이 주년 업데이트가 되는 날이죠. 그 전에 제가 레흑홍 없는 사람으로서 이 주년 때 바라는 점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<laughs> 레오 복학해줬으면 좋겠다. 공식 인터뷰에서 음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는 거 알겠는데 제발 살려주세요. <laughs> 레오 복학 안 되나요? 물론 리세 없이 시작한 거 내 선택이었음. 그쵸? 불법 이륙도 내 선택이고 결국 결말은 지금까지도 레우콩이 없다. 제 잘못이 맞긴 하지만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 중에서도 레우가 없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
어? 뭐지? 뭐야 이건? 뭔 소리지?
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.
뭔 소리지? 뭔 소리야?
나만 그렇진 않을 거야.
야, 저 소리 들었어?
그치? 그래서 그 레우 그 어떻게 안 될까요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. 이거는 위에랑 연관이 돼. 레우 복각 안 해줄 거면은 그 신데렐라라도 세게 내주세요. 그, 아, 이거 해조가, 해조 컨텐츠가 아닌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? 아니, 그냥 이거는 제 바람입니다. 여러분, 그 보시는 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. 그 신데렐라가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니케인데 요새 지금 말이 나오는 게 삼 버 화력형이다, 뭐 일 버 지원형이다, 방어형으로도 나올 수 있다, 썰이 다 도는데 삼 버 화력형으로 내주시는 게 어떨까요? 그 삼 버 화력형이면 또 안 뽑을 수가 없잖아. 그치? 일 점 오 주년 때 크라운 방어형 나왔죠? 이 버. 일 주년 때는 이제 레드우드, 홍련, 삼 버 화력형이 둘이 나왔는데 이제 지원형이 진짜 별로 없잖아, 필그림은. 나는 현실적으로 보면은 지원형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스토리에서 보면은 되게 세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왕 그러면은 애매한 거 화력형을 내면 얼마나 좋아. 그냥 삼 버 화력형 해줘라. 이왕이면은 머신건 말고 그 스레나에서도 쓸 수 있게 이왕이면 런처로 좀 내줘라. 그 다음 이건 이제부터 해줘가 아니라 약간 진짜 찐으로 바라는 것들임. 미니게임 안 귀찮은 걸로 쉽고 빠르게 보상받을 수 있는 거. 사실 이게 제일 어려운 거야. 안 귀찮고 쉽고 빠르게 하는 게. 일 점 오 주년일 때 타워 디펜스 나왔었잖아요. 사실 제가 디펜스 게임을 진짜 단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단 한 번도 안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쉽게 나왔어. 그런 식으로 좀 그런 류로 게임을 안 해본 사람도 할 수 있게, 나 같은 갈통도 이해가 쉽게 좀 쉽고 빠른 게 나왔으면 좋겠어. 어. 그리고 사실 미니게임 하나만 파는 사람들 또 이것만 또 주구장창 잡고 있는단 말이야. 숙제 다 끝내고 할 거 없을 때 또 미니게임 하는 사람들은 또 그것만 하거든요. 말고 이제 나처럼 라이트하게 했을 때 그런 분들도 조금 보상을 더 빠르게 얻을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
다음 이제 바라는 점은 이제 스킨 복각인데 이거를 제가 저번 후기에도 말했었어요. 솔직히 실현 가능성이 거의 제로에 가까운 거라는 거를 나도 알고 있거든. 안 해주는 거 알고 있는데 그냥 바라는 점을 적는 거니까 한번 넣어봤어. 근데 이거는 뭐 고인물 분들의 의견도 들어야 되니까. 고인물의 특혜지. 먼저 시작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다 얻은 거니까. 스킨이 진짜 이쁜 게 많아요. 스킨을 또 잘 뽑아. 못생기게 뽑는 게 아니야. 진짜 이쁘게 뽑아. 근데 아쉽게도 뉴비분들은 얻으실 수가 없다. 그러니까 그 다 해달라는 건 아니고 투표식으로 해가지고 복각할 스킨을 조금 정해서 나오는 게 어떤가 싶네. 다 해달라는 건 진짜 양심이 없는 거고. <laughs> 앨리스랑 리타만 좀 해주면 안 될까요? 저 그거 두 개가 진짜 위시 스킨인데. 다섯 번째, 스레나 친선전. 사실 이게 스레나를 많이 하는 유저가 적다고 해도 진짜 즐기는 사람들은 화끈하게 즐기고 있거든요. 예시가 바로 저죠. 저 얼마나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, 이런 컨텐츠들. 사실 솔레를 먼저 <laughs> 즐겨야 되는데 솔레 대신에 스레나를 택한 거야, 나는. 어떻게 보면은. 친선전 같은 경우에는 뭐를 말하냐면은 굳이 이렇게 스레나 조, 조를 계속 편성을 해서 그 안에서만 지금도 하루에 두 번씩 돌릴 수 있잖아. 뭐 필요하면 주얼 쏟아가지고 더 팰 수 있지만 그런 거를 제외하고 친구끼리 뭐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좀 내줬으면 좋겠다. 좀 재밌을 것 같아. 친추해가지고 후드려 패기. <laughs> 맞아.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고 약간 이런 것도 하고 싶어요. 고인물분들이 이제 뉴비랑 조금 체급 차이가 나잖아. 전투력 같은 게. 고인물분들 캐릭터 하나랑 내 캐릭터 다섯 개 이렇게도 한번 싸워보고 싶단 말이지. 누가 이기는지. 아니면은 그 반대로 난 또 부계정이 있으니까 부계정 조금 키워놓고 레오 있는 부계정 대 레오콩 없는 본계정 해가지고 좀 스레나 친선전 형식으로 부계정이랑도 한번 해보고 싶다. 막말로 그 님들도 좋은 거예요. 이거 생기면은 님들 얼마나 나패고 좋겠어. 님들 캐릭터 하나 가져와가지고 님들 캐릭터 하나당 막 투력 육십만인데 나는 이제 다섯 개 다 합쳐서 삼십만인데 어? 그렇게 일 대오로 해가지고 캐릭터 한 마리로 나패면 얼마나 즐겁겠어. 어? 나 새싹 레이드 어? 하고 싶어서 지금 안 달랐잖아. 님들도 좋고 나도 좋고. 다음 이제 뉴비 기준으로 과금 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소과금, 무과금 이런 분들은 보통 백육십 벽에서 막히잖아요. 방지턱이 진짜 세. 이거 운이 없으면은 재수 없으면 진짜 몇 달 주차할 수도 있는 거잖아. 지금 제 부캐만 봐도 나오죠? 제 부캐 지금 백만 원 질렀는데 골고루 떠가지고 삼돌이 지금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. 한번 이게 본인이 막혀봐야지 알아 이거는. 백육십 벽이 센데 실티로 얻을 수 있는 캐릭이 한정적이야. 옛날 캐릭밖에 못 얻잖아. 실버 티켓을 개선하던지 해가지고 조금만 완화시켜주면은 아주 뉴비들이 하기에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 다음 필그림 애장품 다른 거 필요 없고 이사벨 하란 지금 썩히고 있죠. 얘네 뭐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애들이잖아요. 하란은 그나마 좀 스레나에서 가끔 쓰는 것 같은데 그거 말고 대부분 안 키우잖아. 특히 하라는 제가 초반에 썼다 해가지고 잘 모르겠지만 이사벨은 진짜 초반에 나올 때부터 구렸다면서요. 그러니까 애장품 같은 거라도 추가해줘가지고 조금 사용처를 넓히는 게 어떨까라는 저의 생각? 그러니까 스토리상으로는 이 정도까진 아니잖아. 어? 필그림 세잖아. 스토리상에서. 필그림이다 하면은 어? 다들 후달달 하잖아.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조금 애장품 같은 시스템을 넣어서 좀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제가 넣은 게 왜 해줘라고 넣었냐면은 제가 이, 이사벨이 이돌이에요. 이제 곧 삼돌을 찍을 수 있단 말이죠. 쓸 곳이 없어가지고 그냥 저의 바람을 한번 넣어봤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큐브 프리셋. 이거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큐브 프리셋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가 피브이피, 스레나 할 때랑 솔로 레이드 할 때 계속 바꿔 껴줘야 되잖아. 이게 너무 귀찮아. 그래서 프리셋 하나로 좀 통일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. 딸깍 한 번에 바뀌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 계속 넣었다 뺐다 하는 게 너무 번거로워요. 그러다가 이제 이거 큐브 잊어가지고 못 나오면 강종하고 다시 돌려야 되는 게 조금 그렇더라고. 로딩 시간도 있고 그러는데 시간이 좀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더라. 솔레용도 있고 타워도 있고 피브이피도 있고 유니온 레이드, 스테이지 이렇게 다 나눠놔야 돼. 진짜 프리셋 하나만 있으면 딸깍 한 번이면 해결되는 건데 많은 분들이 이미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라서 이게 그나마 좀 내가 얘기한 것 중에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? 편의성으로 보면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큐브 프리셋. 이거 이번 이 주년 때 내주면 진짜 갓 shift up 인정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제가 안 적은 게 있는데 로딩 시간이 조금 긴 것 같아요. 이게 컴퓨터는 그냥 그렇다 치고 폰 로딩이 너무 <laughs> 너무 길어요. <laughs> 폰으로 니케 못하겠어요. 폰도 조금만 로딩 시간을 개선시켜주면 좋을 것 같아. 결국 이렇게 말하다 보니까 결국 결론은 해줘예요. 네, 다 해줘. 다 해줘! 해주라고! 레오 복각해줘! 이씨! 이 주년 때 나는 무조건 레오가 뜨긴 할 건데 사람 일은 혹시 모르는 거니까, 그치? 나도 솔레 좀 해보고 싶다! 솔레 좀 해보자! 토요일에 기대합니다. 딱대.